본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참고 자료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물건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본방송은 간접 광고가 포함되어 있으며 방송에서 나오는 부동산 정보는 출연자와 경제적 이해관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본방송의 제작진 및 출연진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 규정을 준수합니다.
안녕하세요. 한보람입니다. 지난 4.7 재보궐선거 결과 오세훈 서울시장이 취임하면서 서울의 부동산 시장, 그중에서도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서울 전반적으로는 거래 절벽이 여전하지만 강남 3구의 재건축 아파트의 가격은 이 규제 완화 이슈와 맞물려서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분양 현장은 이러한 시장 분위기 속에서 주거 프리미엄에 대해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맞춤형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바로 서울입니다. 그것도 서울 한복판의 서울 서초구 방배동 서래마을에 위치한 신축 럭셔리 도시형 생활주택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 방배동에서 흔치 않은 신축인데다가 또 여기에 럭셔리라는 단어까지 붙어 있으니까 저도 정말 궁금해집니다. 자, 저희 방송을 시청하시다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더욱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문의 전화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서울전화 02-2128-8554번, 02-2128-8554번으로 전화나 문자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참여 방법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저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부동산 현장 NOW! 직접 보고 직접 검증하는 생생한 분양 현장, 여러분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유튜브 라이브를 통한 실시간 참여. 유튜브에서 알토마토를 검색하거나 주소를 입력해 들어오세요. 실시간 채팅창에 여러분의 궁금증을 올려주시면 바로바로 해결해드립니다. 두 번째, 전화 참여 및 문자 참여. 02-2128-8554번으로 전화 주시거나 문자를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부동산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생생한 부동산, 부동산 현장 NOW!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먼저 오늘 저희와 함께 분양 현장을 검증해 주실 정은우 팀장님 그리고 박혜지 리포터 인사하겠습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자, 박혜지 리포터, 지금 나가 있는 현장은 어디인가요?
안녕하세요. 박혜지입니다. 저는 방배동에 위치한 파리 15구 공원에 나와 있는데요. 이 파리 15구 공원, 원래는 방배 은행나무 공원이었다고 합니다. 2016년 파리 15구와 협약을 맺은 뒤 그때부터 파리 15구 공원이 되었다고 합니다.
현재는 프랑스인 300여 명을 포함해서 외국인 500여 명이 거주 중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유럽풍 거리와 이국적인 문화 콘텐츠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만나보실 신축 현장은 바로 이 파리 15구 공원에서 도보로 이용 가능한 곳인데요. 서울 속 작은 프랑스 서래마을에 위치한 신축 현장 개요 먼저 살펴보시면요. 서울시 서초구 방배동 서래마을에 위치해 있고요. 대지 614제곱미터, 전용면적 55.73제곱미터, 계약면적 91.07제곱미터, 실면적 64.55제곱미터입니다. 지하 1층부터 지상 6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총 23세대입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다세대 주택과 도시형 생활주택 총 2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최고급 시설과 호텔식 서비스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각 세대에 따라 테라스 및 복층이 설비되어 있습니다. 2021년 2월에 준공이 완료됐고요. 202호 기준 10억 7천만 원입니다. 자세한 입지와 호재들은 미리 취재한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지금 보시는 현장은 서울시 서초구 방배동 서래마을 내에 위치한 고급 빌라입니다. 서울 3대 도심이라 불리는 중구 일대와 강남, 영등포의 트라이앵글에 있어 주요 업무지와도 사통팔달로 통할 수 있는 중심 입지에 위치해 있고요. 반포 IC, 서초 IC와도 인접해 있어 올림픽대로, 강남 순환고속도로 등 차량 이동 시 보다 빠르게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또한 황금 라인인 9호선 신반포역과 서울 내 주요 도심을 잇는 7호선 내방역이 인근에 위치해 있어 분양 현장의 입지 가치를 한층 더 높여줍니다. 시원한 풍경의 이곳 반포천이 보이시나요? 분양 현장과 가까운 이곳 반포천을 따라 허밍웨이길, 피천득 산책로가 펼쳐져 있고 매년 프랑스 정통 장터가 열리는 파리 15구 공원을 비롯 몽마르트 공원, 서리풀 공원, 반포 한강공원 등이 본 현장 인근에 위치해 있어 도심 속 자연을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 서래마을의 hot place, 카페거리를 빼놓을 수 없겠죠? 고급스럽고 여유 가득한 카페 거리 외에도 예술의 전당, 국립도서관, 대형병원, 백화점 등이 가까워 문화와 여가, 쇼핑을 즐기기에도 충분합니다.
본 현장의 주변 인프라 또한 든든합니다. 서쪽으로는 금융, IT, 지식기반 산업의 중심지인 여의도가 인접해 있고 동남쪽으로는 법원 및 관련 전문직 종사자뿐만 아니라 대기업 종사자 약 78만 명과 상업 종사자 약 20만 명이 상주하는 강남권이 접해 있어 365일 풍부한 배후 수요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래마을은 전통적으로 정재계 인사, 유명 연예인 등이 많이 거주하는 곳이죠. 최근에는 고소득 전문직 종사자들이 조용하고 프라이빗한 도심 속 쉼터를 찾기 위해 고급 빌라로 전입하려는 것 또한 눈여겨볼 만합니다. 이국적인 거주 환경 특징에 걸맞게 미국과 유럽처럼 국내에서도 하이엔드 주거시설에 대한 니즈가 커지는 상황인데요. 실거주 혹은 비즈니스, 여가 등 강남의 세컨 하우스 구매를 원하는 수요층도 몰리고 있어 더욱더 매력적인 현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넘치는 개발 호재 또한 본 신축 현장의 가치를 높여주고 있습니다. 본 현장에서 도보 10분 거리에 옛 정보사부지가 떠나면서 4차 산업의 클러스터로 미래형 친환경 업무 복합단지가 2023년 준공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연면적 약 35만 제곱미터로 준공 예정인 이 한국형 실리콘밸리가 조성된다면 이에 따른 지가 상승 또한 기대가 됩니다. 또 하나의 호재, 바로 강남권의 정비사업의 중심축이 방배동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현재 강남권의 재건축 추진구역 12곳 중 바로 이곳 방배동의 재건축 열기가 가장 뜨거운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2019년 4월 서리풀 터널 개통으로 방배동의 개발이 더욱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 분양 현장의 모습을 한번 살펴볼까요? 지금 보시는 모습은 2021년 2월 준공이 완료된 따끈따끈한 신축 빌라입니다. 지하 1층에서 지상 6층의 건물로 화이트톤의 모던하고 고급스러운 외관이 이곳 서래마을과 정말 잘 어울리는데요. 건물 내부도 한번 살펴보면 각기 다른 디자인과 특색을 보유한 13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정적인 실내 구조와 공간 활용도, 그리고 거주자의 동선까지 배려한 모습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이 현장의 가치를 한층 더 높여주는 요소, 바로 입주민을 위한 전용 어플리케이션인데요. 24시간 언제든지 욕실, 싱크대, 전열기구 등 내 집의 하자 유지 보수 서비스와 출차 예약 서비스 등 원터치 라이프스타일을 손쉽게 누릴 수 있습니다. 부대시설 또한 든든하게 갖춰져 있는데요. 입주민들만을 위한 전용 라운지와 피트니스, 스크린 골프 연습장까지 내 집에서 한 번에 즐길 수 있어 본 현장의 가치를 한층 더 높여주고 있습니다. 내 집에서 누리는 호텔급 프리미엄 주거 환경과 서래마을이라는 이국적이고 고급스러운 매력이 돋보이는 서초구 방배동 고급 빌라입니다.
네, 방배동 서래마을에 위치한 고급 빌라의 입지 여건과 수요 그리고 개발 호재까지 전체적으로 살펴보고 오셨습니다. 이 도심 한가운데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뭐 교통은 교통이고요. 또 생활 인프라까지 충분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이 도심의 삭막한 분위기를 상상하셨나요? 절대 그렇지 않다는 점. 뭐 서리풀 공원이라든지 몽마르트 공원 등이 이 녹색을 더해주면서 자연 환경까지 충분하게 즐겨보실 수 있겠습니다. 뭐 그 외에도 이 너무나 장점이 가득한 지역이 바로 이 서초구 방배동 그리고 서래마을일 텐데요. 자, 정은우 팀장님, 이 고급 빌라의 우리 입지 키포인트 다시 한번 짚어볼까요?
네, 강남 부동산에 대한 로망 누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현 지역은 서초와 강남의 생활 인프라를 한 번에 누릴 수 있는 곳에 위치하여 있는데요. 네, 서초역 2호선과 7호선 내방역, 9호선 고속터미널 환승센터를 통해서 서울의 3도심이라고 불리는 중구, 그리고 강남, 그리고 영등포를 어디든 이동할 수 있다는 사통팔달의 교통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강남은 상권, 서초는 주거라고 표현을 합니다. 서초가 강남에 비해서 주거지역으로 우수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여기 위치한 S백화점뿐만 아니라 고속터미널 내에 상가, 그리고 쇼핑센터를 통해서 복합 쇼핑센터를 이용하실 수도 있고 서울 성모병원과 대법원, 그리고 방배 사이길과 카페 거리를 통해서 실거주를 하면서 필요한 생활 인프라가 두루 갖춰져 있기 때문에 주거 만족도가 굉장히 높고 2030 세대뿐만 아니라 노년층까지도 다양한 수요를 이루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강남 같은 경우는 녹지 공간이 굉장히 부족하지요. 반면에 서초 같은 경우는 반포천을 따라서 신반포공원, 몽마르트 공원, 서리풀 공원을 이용할 수 있어서 녹지 공간을 아주 편리하고 인접하게 누릴 수 있는 자연 친화적이고 쾌적한 환경의 공세권을 가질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부동산의 시세 차익은 입지, 즉 토지로부터 볼 수 있습니다. 네, 최근 전국적으로 공시지가가 19% 이상이 상승하고 서울은 이 공시지가 전국의 상승률을 뛰어넘고 있는데 투자자 입장에서도 해당 지역의 공시지가 상승에 대한 추이를 한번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네, 서울에서도 해당 방배 지역 같은 경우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에도 안정적으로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다른 지역 같은 경우는 해당 기간에 조정기가 있었습니다만 방배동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 세계적인 금융위기에도 안정적으로 지가를 조정기 없이 가격을 유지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내 자산의 가치를 안전하게 이끌 수 있는 핵심적인 체크포인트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참 살기에도 좋고 그리고 투자처로도 훌륭한 입지 조건 확인해보고 오셨습니다. 자, 이제 건물의 모습이 조금 더 궁금해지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박혜지 리포터, 건물의 모습은 어떤가요?
네, 저는 지금 방배동 고급 빌라 현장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둘러볼 이곳은 지하 1층부터 지상 6층으로 이뤄져 있는데요. 외관을 보시면 뭔가 달라 보이지 않으신가요? 서래마을에 위치한 이곳은 스페인 마드리드의 유명 건축가가 직접 프로젝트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앞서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각기 다른 디자인과 공간으로 13가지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오늘 들어가 볼 202호는 1, 2인 가구가 거주하기에 아주 적합하다고 합니다. 그럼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네, 저는 지금 302호 앞에 나와 있습니다. 그럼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이 현관은 1, 2인 가구가 살기에 굉장히 넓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왼쪽에 이렇게 신발장이 있는데요. 신발장을 열자마자 센서 등으로 불이 들어와서 아주 밝고요. 신발장의 크기도 넓어서 많은 신발을 보관할 수 있고 부츠와 구두도 함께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왼쪽에는 이렇게 의자가 있는데요. 신발을 신고 벗을 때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거실로 한번 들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로 들어오면 바로 이렇게 소파 2개와 거실 테이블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거실을 아주 넓게 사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제 위에 공기청정기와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옆으로도 아주 넓기 때문에 거실이 더 확장돼 보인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가보시면 이제 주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기역자 모양으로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안쪽 깊이까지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기본으로 들어가는 인덕션. 인덕션 2구짜리로 1, 2인 가구가 사용하기에 아주 적절합니다. 위로는 후드가 원통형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디자인으로 감각적이란 걸 보실 수 있고요. 반대쪽으로는 이렇게 상부장이 있습니다. 상부장도 굉장히 넓어서 쓰고 계시는 그릇들 아주 많이 많이 넣으실 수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서랍과 기본 옵션 오븐이 있습니다. 서랍으로 양념통부터 주방에서 사용하는 모든 것들 넣을 수 있게 아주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톤으로 되어 있는 이것은 바로 빌트인 냉장고인데요. 빌트인 냉장고, 빌트인 냉동고로 있어서 1, 2인 가구가 쓰실 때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제 침실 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침실의 천장을 보시면 홈이 살짝 파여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홈 부분은 중문이 들어갈 자리입니다. 현재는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지만 중문을 설치한 후에는 주방과 거실, 그리고 침실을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로 다음으로는 이 침대를 보시면 침대가 일반적인 싱글 사이즈가 아닌 킹 사이즈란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침대의 크기가 굉장히 큼에도 불구하고 침실이 굉장히 넓죠. 그래서 중문을 설치했을 때 거실과 침실이 분리되어도 답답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양쪽에 침대 옆쪽으로 긴 창문 두 개가 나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따스한 햇살이 들어온다는 거를 느끼실 수 있고요. 아까 얘기 드렸던 시스템 에어컨, 침실, 침대 바로 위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침대 반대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옷장이 3개가 있는데요. 옷장 자체도 한 칸 한 칸이 굉장히 넓습니다. 다음 칸은 이렇게 길쭉한 칸으로 되어 있어서 속옷, 티셔츠, 바지 어느 하나 불편함 없이 골고루 넣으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문이 하나 있는데요. 이 안에는 바로 세탁실 겸 보일러실입니다. 내부에는 세탁기와 건조기가 들어갈 예정이고요. 세탁기와 건조기가 두 층으로 들어갔을 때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기타 잡다한 것들을 넣어서 사용하실 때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세탁기와 건조기 그리고 보일러까지 있는데 시끄럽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문 자체가 굉장히 두껍고 두툼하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문을 닫으면 내부에서 나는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습니다. 화장실 내부는 건식과 습식으로 나눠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일반적인 집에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호텔이나 좋은 백화점에서 볼 수 있는 수준이란 걸 보실 수 있고요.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샤워실입니다. 샤워실은 습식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아예 부스용으로 나눠져 있고요. 위아래로 샤워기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용도에 따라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보시면은 건식으로 사용하는 변기와 수납장이 있습니다. 수납장 자체가 굉장히 넓어서 화장실에서 사용하는 화장지나 수건, 샴푸 같은 것도 충분히 수납이 가능합니다. 천장과 벽면, 바닥이 모두 하얀 톤으로 되어 있고 벽면과 바닥이 같은 소재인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넓은 집안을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여러 군데를 둘러봤는데 이렇게 둘러보셔도 더 보고 싶은 부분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이나 자세한 상담은 02-2128-8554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네, 정말 외관부터 남다르다. 그리고 내부에서도 이 인테리어 하나하나 신경 썼구나 하는 점이 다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일상의 품격을 높여줄 만한 프라이빗한 럭셔리 하우스를 찾고 계셨다면 지금 방송에서 소개해드리는 이 고급 빌라 꼭 눈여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잠깐 얘기해드렸듯이 이 고급 빌라는 각기 다른 디자인의 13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 타입별 특징을 한번 조금 더 짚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팀장님, 이 타입별 특징도 궁금하고요. 또 현장 주변에 개발 호재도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해당 건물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건물의 위치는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고 대지 면적은 614제곱미터로서 약 186평의 이제 대지 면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용도로는 다세대 주택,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이제 갖추어져 있고 층수는 지하 1층부터 지상 6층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세대수는 23세대입니다. 네, 23세대밖에 되지 않아서 각 세대가 가지는 계약 면적의 대지 지분이 굉장히 높아 향후 높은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고급 빌라로서의 희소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프리미엄이 더욱더 상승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여기는 이제 B동 203호, 303호, 403호의 정방향의 구조입니다. 네모 반듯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구 배치나 수납이 굉장히 수월하게 가능하시고 이렇게 보시면은 넓은 주방과 거실까지 분리된 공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A동 401호, B동 301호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넓은 주방과 거실의 개방감이 주는 상쾌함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테라스가 이렇게 위치해 있죠. 그리고 이렇게 요새 테라스가 굉장히 각광받고 있죠. 타운하우스가 각광받는 이유가 이것입니다. 다음 유닛을 좀 보여드리자면 이제 202호, 302호, 402호 이렇게 침실과 연결된 테라스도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서래마을에서 이제 테라스로 나오셔가지고 커피 한 잔 하는 여유를 가지시면서 그리고 또 소규모 정원도 꼭 가꾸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B동 501호 같은 경우는 이제 넓은 주방과 함께 아일랜드 식탁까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제 이렇게 요리를 좋아하신 분께는 이런 주방이 굉장히 선호도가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B동 502호 같은 경우는 복층형 구조입니다. 이 복층을 통해서 침실뿐만 아니라 서재나 다양한 작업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서래마을 주택관리 서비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고급 빌라라는 명성답게 호텔식 서비스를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경비 시스템은 기본이고 항공권, 호텔 예약 등 입주민들을 위한 개인 비서 시스템뿐만 아니라 이제 24시간 무료 발레 파킹, 그리고 개인 우편 및 택배 전달 서비스, 월 2회 무료 청소와 정리 서비스, 3회 이상의 프리미엄 공항 의전 서비스까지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뿐만 아니라 각종 커뮤니티 시설이 있는데 카페 라운지에서 여유롭게 커피를 한 잔 하신다거나 이제 같은 임차인들과 함께 소규모 라운지를 통해서 커뮤니티를 조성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크린 골프 라운지나 피트니스 라운지 이런 여가 생활을 내 주거 공간 안에서 원스톱으로 영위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개발 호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호재로는 정보사령부 부지에 대한 개발 호재입니다. 강남에 비해서 서초가 굉장히 이제 부족했던 부분이 바로 이 일자리 창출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번에 MDN그룹이 약 1조가 넘는 금액에 이제 해당 부지를 낙찰을 받으면서 총 사업비 2조 3천억을 투입해서 한국의 미래형 실리콘밸리를 조성한다고 청사진을 밝혔습니다. 이 대지 면적만 봐도 약 2만 7천 평인데 현재 삼성동의 현대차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 GBC 부지가 2만 4천 평입니다. 해당 부지가 더 큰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첨단 4차 산업, 바이오나 IT 산업 이러한 직군들이 들어오게 되면서 해당 지역에 대한 종사자들이 고용 창출 효과가 약 3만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네, 개인적으로는 이제 하청업체나 협력업체까지 종사자들을 포함을 하면 약 10만 명 정도가 예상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들은 굉장히 고소득 직군에 있는 종사자들로서 당장 아파트로는 가기 조금 어려운 부분을 원룸이나 투룸을 빌라로 해결해서 이제 수요자가 굉장히 늘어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서리풀 터널 개통 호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방배동 그리고 이 내방역 쪽 같은 경우는 고립되어 있다는 이미지가 굉장히 강했는데 19년 서리풀 터널 개통을 통해서 이제 강남 테헤란로를 직선거리로 이동할 수 있다는 아주 큰 교통 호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강남권까지 차량으로 약 10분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고 이를 통해서 직주 근접성이 향상되었다. 네, 이 직주 근접성이 향상되었다는 것은 결국에 이 해당 업무 지구에 종사하는 근로자들의 이제 그 수요가 확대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단순히 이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강남권역에 있던 종사자들이 이제 내방이나 방배역까지 넘어와서 주거 수요가 확대가 된다. 임차 수요를 더욱더 크게 확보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재건축 사업 가속화되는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서초 같은 경우는 반포를 중심으로 해서 재건축의 중심축이 방배동 쪽으로 넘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보통 재건축하면 아파트 재건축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해당 지역 같은 경우는 빌라도 재건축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 5구역이 약 3,080세대로 규모도 굉장히 크고 이수역, 내방역을 좌우로 끼는 대장주입니다. 따라서 6구역까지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이고 주목해야 될 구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해당 지역이 재건축이 된다는 것은 현재 랜드마크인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선다는 얘기입니다. 네, 고분양가로 이제 분양이 결국에 될 것이고 이렇게 새로운 아파트들이 들어서게 되면 이 일대의 전체적인 지가를 상승시킨다. 네, 결국 이 지가를 견인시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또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신축 현장 인근에는요, 한국형 실리콘밸리라고 할 수 있는 업무 복합단지가 오는 2023년이면 준공이 완료된다고 합니다. 이 한국형 실리콘밸리가 이제 사람들도 끌어모으고 또 부동산 가치도 그만큼 끌어올릴 텐데요. 여기에 또 재개발, 재건축 같은 이 부동산 정책의 수혜까지 받아갈 수 있다는 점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가격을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팀장님 투자 포인트까지 한번 짚어주시죠.
네, 예상 매매가는 10억 7천만 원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갈수록 전세가가 상승을 하고 있죠. 보통 전세가가 매매가의 60%로 형성되는데 현 고급 빌라 같은 경우는 전세가가 약 8억 4천만 원으로서 매매가의 80%에 이제 육박하고 있습니다. 네, 전세 8억 4천을 맞췄을 시에 실투자금 2억 3천만 원으로 이 해당 빌라를 소유하실 수 있다는 점이 포인트입니다. 또한 월세 또한 이제 보증금 1억에 400만 원을 받으실 수 있다고 이제 분석이 되고 있고, 대출 3억 9천을 이제 포함을 하게 될 때 실투자금 5억 8천만 원으로 해당 빌라를 소유하실 수 있다고 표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강남권에 대한 부동산에 대한 로망, 강남권 부동산에 대한 로망 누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방배동 서래마을에 대한, 그리고 서래마을이 가지고 있는 가치, 즉 지역적인 변하지 않는 가치가 있고, 이제 또 고령화 사회에 진입하면서 더군다나 비혼 세대도 늘고 있습니다. 1인 가구가 증가를 하고 있죠. 그런데 이 1인 가구는 지방보다는 수도권, 수도권보다는 서울, 서울에서는 강남으로 진입하고자 하는 수요가 있기 때문에 임차 수요를 충분히 확보를 할 수 있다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서울시 서초구 방배동 서래마을에 위치한 고급 빌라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오늘 다양한 도움 말씀 주신 정은우 팀장님 그리고 박혜지 리포터와는 여기서 먼저 인사드릴게요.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부동산 현장 나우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방송이 끝난 이후에도 상담 접수 계속 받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내용들 문의 전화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서울전화 02-2128-8554번, 02-2128-8554번으로 부동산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내용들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저희 프로그램은 알토마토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다시 보기 이용하실 수 있고요. www.rtomato.com으로 들어오시면 시청자 여러분들의 다양한 시청 소감도 남겨주실 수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욱더 생생한 부동산 현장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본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참고 자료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물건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본방송은 간접 광고가 포함되어 있으며 방송에서 나오는 부동산 정보는 출연자와 경제적 이해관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본방송의 제작진 및 출연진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 규정을 준수합니다.